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관계에도 연습이 필요합니다라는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제로는 타인으로부터 나를 지키는 단호하고 건강한 관계 기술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박상미 심리상담사가 지은 책으로 웅진미디어 하우스에서 2020년 9월에 출간되었고 총 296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목차를 살펴보면 프롤로그로 우리는 사실 모두 연결되고 싶어요. 1장은 자유로운 삶을 위한 인간관계 연습, 2장은 관계를 살리는 공감대화법, 3장 단호하게 나를 지키는 마음 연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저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저자는 심리학 박사, 마음치유 전문가로서 CBS 세상을 바꾼 시간 15분, KBS 아침마당 목요특강 등을 나갔으며 또한 10년간 약 1000회 이상 공감, 소통, 관계 회복을 위한 강의를 해오면서 일반인 고민상담과 기업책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저서로는 박상미의 고민사전, 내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마지막에는 사랑이 온다, 나를 믿어주는 한 사람의 힘이라는 저서 등이 있습니다. 프롤로그, 우리는 사실 모두 연결되고 싶어요. 요즘 만나는 사람들을 보면은 인간관계가 지뢰밭 같아요. 혼자는 외로운데 관계는 힘들어요. 사람들이 내 마음 같지 않아요. 우리 가족은 왜 내 말을 못 알아들을까요? 상사 말 한마디에도 매일 상처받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같이 실내에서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자, 이 사람들을 보면은 사람들의 어떤 마음속을 들여다보면은 이런 마음들이 있다고 봅니다. 주변 사람들이 나를 더 좋아해 줬으면, 나와 말이 잘 통했으면, 서로 감정 대립하는 일이 적었으면, 사람은 누구나 모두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한 사회적 동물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의 모든 고민은 다 인간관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인간관계가 힘드냐면 내가 정말 무엇을 원하는가 보다 대부분 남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를 더 중요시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본연의 나의 모습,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 남에게 보여지는 나, 남이 나를 생각하는 나를 봤을 때 대부분 사람들은 본연의 나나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보다는 남에게 보여지는 나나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기 때문에 힘들다고 합니다. 물론 이 책을 소개하는 저도 거기에서 자유롭지 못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코로나로 인해서 비록 만나지는 못하지만 오히려 관계의 단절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소통과 연결을 원하고 있더라. 그래서 저자는 더 이상 사람 때문에 힘들고 싶어하는, 힘들고 싶을 일이 없는, 힘이 없는 이웃을 위한 어떤 관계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 책을 썼다고 합니다. 1장에 보면은 자유로운 삶을 위한 인간관계 연습으로서 샤르트르의 닫힌 방이라는 어떤 책의 사례를 소개하는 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세 사람이 이제 사망해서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지옥에 떨어져서 지옥에 갇혔는데 이렇게 갇힌 방에 갇힌 거죠. 세 사람의 이렇게 형벌은 아무런 형벌이 없고 세 사람에게 이렇게 불을 매일 밝혀놓고 잠도 안 자고 세 사람이 계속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지내도록 하게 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죽어서 왔지만 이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기들의 어떤 그 영역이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간섭을 받지 않으려고 하면서 굉장히 불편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 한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죠. 타인은 지옥이다. 정말로 나는 지옥이 어떤 불구덩이, 어떤 뜨거운 예를 들어서 화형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고문한다거나 이런 것이 지옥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사람들하고 함께 있는 것이 지옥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런데 샤르트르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샤르트르는 나중에 타인은 지옥이 아니라 지옥은 타인이다. 이렇게 정정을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타인과의 관계에 중독되면 항상 지옥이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국 우리는 이 사람들이 이 방에서 갇혀 있으면서 타인과의 어떤 시선, 타인과의 관계에 중독되기 때문에 지옥인 거지, 우리가 타인 자체가 지옥은 아니라는 거죠. 그 본인이 그 타인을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 달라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인과의 관계가 왜곡되고 결함이 있는 경우 타인은 지옥일 수 있다. 왜냐하면 타인은 근본적으로 나 자신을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는 내가 바라보는 것보다 타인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데에 더 신경을 쓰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타인의 판단을 통해서 나를 판단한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따지고 판단하죠. 그래서 즉 타인에게 의존하는 사람들은 그들과의 관계가 나빠지면 실제로 지옥에 사는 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남들에게 괜찮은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다. 누구든지 착한 사람 신드롬이라는 게 있죠. 그런데 남에게 착한 사람이 되려면 자기 자신에게 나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직장 생활할 때 내가 야근을 하고 싶지 않은데 예를 들어서 누군가 내가 대신해서 야근을 해주게 되면 착한 사람이 되려면 자기한테는 나쁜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또 원치 않는 회식도 내가 참석을 함으로써 나의 어떤 마음에 없는 짓을 하는 것들이 결국은 남에게 착한 사람이 되면 자기 자신이 나쁜 사람이 돼서 자기가 굉장히 불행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의 삶을 포기하면서까지 인간관계에 집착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저자는 심리학자 3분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닥쳐서 굉장히 화가 났을 때는 그 자리에서 화를 내는 것보다 그 자리에서 3분간 떨어져서 생각했다가 돌아오면은 그 화가 가라앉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좀 평상시에 화를 잘 내는 저희 입장에서도 굉장히 공감되는 건데 실은 실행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가 또 이제 산불의 사례를 얘기합니다. 우리 산에 최근에 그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산불로 인해서 뭐 아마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미국, 또 호주 이런 많은 나라에서 굉장히 많은 산림들이 타던데 이 산불을 예방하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 물론 산불을 잘 이렇게 우리가 예방하고 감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무를 심을 때 나무 간의 거리두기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 간의 거리두기를 이렇게 3m 간격으로 띄엄띄엄 이렇게 심게 되면은 실제로 산불이 났다 그래도 산불이 크게 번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람과의 거리도 3분간 우리가 잠깐 거리를 두면은 우리가 화를 면할 수 있고, 산불도 굉장히 화력이 강한 산불도 나무 간의 거리를 3m 거리를 지킨다면 산불도 예방할 수 있는 것처럼 결국은 지혜로운 관계라는 것은 적절한 거리두기의 기술이 필요하다. 우리가 타인과 너무나 가깝게 가려고 하거나 이런 것보다 적절한 거리두기를 함으로써 오히려 훨씬 더 현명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저자는 사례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저자가 쇼펜하우어 고슴도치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추운 날 고슴도치 무리들이 너무 추우니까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고슴도치 이렇게 옹기종기 붙어 있습니다. 근데 좀 몸은 따뜻해지는데 문제는 서로 간의 가시에 찔려서 아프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시 이렇게 고슴도치들이 떨어집니다. 자, 떨어졌는데 어떻습니까? 다시 춥죠. 그래서 고슴도치들이 생각해낸 방법이 이렇게 가시가 없는 머리를 맞대고 추위를 해결하는 방법을 하니까 충분히 추위를 해결하더라. 결국은 고슴도치가 얻어낸 그 가장 큰 지혜는 바로 적절한 거리두기랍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 그 야생에서도 고슴도치들이 서로 이렇게 체온을 이렇게 서로 의지할 때는 이렇게 우측에 있는 그림처럼 서로 머리를 맞대고 서로의 체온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오게네스가 이런 얘기를 했죠. 사람을 대할 때는 불을 대하듯이 하라. 다가올 때는 타지 않을 정도로, 멀어질 때는 얼지 않을 정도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직장에 다닐 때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대부분 뭐 대기업이나 뭐 개인 기업의 어떤 그 CEO하고 어떤 관계를 설정할 때 대개 이렇게 CEO의 어떤 신임을 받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쭉쭉 성장하게 되는데 어느 순간에 너무나 CEO하고 가까이 가게 되면 결국은 나중에 CEO의 관심에서 멀어지거나 아니면 그 사람의 어떤 정적에 의해서 제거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직장을 다닐 때도 많은 뭐 임원들이 했던 얘기가 CEO하고 너무 가깝지도 않고 너무 멀지도 않은 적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임원을 오래 하는 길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를 할 때는 불을 대하듯이 너무 가깝지도 않고 너무 멀지도 않은 적절한 거리를 해서 내 몸을 보호하는 것이 가장 온전한 인간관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누구나 인간관계는 두렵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제 사람은 타인에게 잘 보이고자 하고 타인의 시선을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은 관계 속에서 상처받지 않고 행복해지는 것이지 남한테 잘 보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나를 힘들게 하는 상대방의 말과 행동은 내가 바꿀 수가 없지만 그에 대한 나의 반응은 바꿀 수 없다. 무슨 말이냐? 내가 예를 들어서 나를 힘들게 하는 뭐 상사가 있다. 나한테 심한 말을 하고 그 사람의 어떤 나한테 뭐 예를 들어서 안 좋은 행동을 하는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은 못 바꾸지만 그에 대한 내가 부정적인 생각, 그에 대한 어떤 내가 예를 들어서 침체된 생각 이런 것들을 내가 바꿀 수, 나의 반응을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저것도 다 지나갈 거야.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긴 것은 운전하다가 접촉사고가 난 것 같다. 여러분들도 운전하다가 간혹가다 접촉사고 나게 되면 지금은 우리가 블랙박스가 있어서 다툼이 별로 없지만 보통 운전하다 보면 한 사람만의 어떤 100% 잘못이 아니라 서로 상대방의 잘못에 과실에 의해서 사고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가 상대방과 나의 어떤 관계에서도 접촉사고처럼 서로 과실이 있는데 저 사람 때문이라고 100%만 생각하다 보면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음식도 술도 본인이 좋아하는 주종이 있고 예를 들어서 사람도 본인이 좋아하는 어떤 사람이 있듯이 음식과 사람도 예를 들어서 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너무 매몰될 필요도 없고 특히 실제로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내 예상보다 적다는 것이 여러 가지 실험에 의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자기하고 안 좋은 사람과 관계를 할 때 그 관계를 개선하는 방법은 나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감정을 먼저 알아차리고 나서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 욕구를 알아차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말과 행동을 상대방 앞에서 함으로써 상대방이 나의 진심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서서히 다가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방의 어떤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게 처음이 어렵지, 그 다음에 문을 열고 나면 서로 가까워지고 서로 이렇게 보듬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다고 저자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얼마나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오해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그룹에 따라서 이렇게 실험을 한 게 있습니다. 또 코넬 대학교 데이비드 더닝과 저스틴 크루거의 논리적 실험 문법 테스트라고 해서 한번 대학생들 상대로 해봤는데 성적이 낮은 그룹, 성적이 좀 낮은 그룹한테 시험을 보고 나서 본인 등수를 물어보니까 대부분이 성적이 낮은 그룹은 자기 등수를 굉장히 높게 예측하더라는 겁니다. 근데 성적이 높은 그룹들은 오히려 본인 등수가 실제 나왔던 등수보다 낮게 예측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실험에서 우리는 이걸 알 수 있다. 무지는 지식보다 더 확신에 차 있다. 찰스 다윈과 버트런드 러셀이 말한, 그러니까 사람들 오히려 모를 때 오히려 더 확신에 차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서울에 가보지 않은 사람이 서울에 대해서 더 잘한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어떤 그 관계도 내가 잘 알고 배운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훨씬 더 이렇게 대응하는 것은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화를 못 참는 사람들의 특징을 6가지를 저자는 정리했는데, 마음 약해질 때마다 화로 자기 감정을 덮어버리는 경우가 많다. 굉장히 아까 그 3분만 그 자리에서 멀어져 보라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불안하고 우울해지면 화로 표현한다는 얘기죠. 그 감정을. 그리고 미성숙한 방어기제가 폭발하면서 습관이 되어버리고, 특히 부모나 자기를 양육했던 그 사람들의 어떤 감정 처리 방법을 학습해서 항상 부모로부터 혼났던 사람이 또 그 사람이 다시 부모가 되면 또 혼내는 이런 어떤 악순환이 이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분노로 타인을 지배하려 하고 자존감이 낮아서 상대가 자신을 무시하다고 판단하는데 이런 것들이 화를 못 참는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굉장히 이 말도 굉장히 좀 이 책에서 의미 있게 좀 읽었습니다. 화를 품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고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리고 내가 화를 품는다는 것은 내가 뜨거운 석탄을 내 손에 쥐고 있을까? 결국은 화상을 입는 것은 누굽니까? 자기 자신이라는 거죠. 또 불경에 나와 있는 건데 이와 비슷한 석가모니의 그 제자들과의 그 대담 사례가 있습니다. 석가모니가 처음에 이제 불교를 전파를 할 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불교에 대한 그 많은 어떤 그 사람들의 인식이 안 좋아서 석가모니 많은 그 사람들이 존경도 했지만 욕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제자들은 그 욕 때문에 힘들어하고 굉장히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았는데, 석가모니가 왜 이렇게 힘들어하느냐, 욕을 들었어도 그게 나에 대한 욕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제자가 하나가 아니 어떻게 욕을 듣고 나한테 욕을 하는데 내가 나한테 하는 욕이라고 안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석가모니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너는 모든 사람이 주는 음식을 다 먹느냐. 그 음식을 먹지 않으면 그 음식은 쓰레기가 되어서 다시 그 사람한테 가는 것처럼 그 사람들이 하는 욕을 나한테 하는 욕이라고 생각을 내가 안 해버리면 그 욕은 상대방한테 간다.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정말로 참 의미 있는 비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직장생활 하다 보면 굉장히 동료나 상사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자는 이 얘기를 합니다. 동료는 친구가 절대 될 수 없다. 동료는 친구가 아니라 업무를 위해 협력하는 동반자이다. 저도 교보생명이라는 회사에서 한 30년 정도 직장 생활했지만 실제로 처음에 입사를 했을 때는 굉장히 동기 간에 이렇게 끈끈함이 있지만 어느 순간이 되면은 동기가 서로 어떤 경쟁자가 되면서 과거 처음에 입사했을 때보다는 서로 어떤 관계가 멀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동료를 나하고 친한 친구로 생각하는데 결국은 이 사람들은 업무를 위해서 협력하는 동반자이기 때문에 업무만 위해서 내가 적절한 거리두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할 때 상처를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혜로운 거리두기에 실패하면 직장 내 인간관계에서 지옥을 경험할 수 있고, 특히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순능력을 칭찬해주면 좋은 관계가 가능하다. 후배들 같은 경우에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뭐라고 하는 것보다 아, 너 이런 건 잘했어 이렇게 칭찬해주는 게 좋다는 거죠. 그리고 관계도 그러면서 성장하고 샤르트르의 말에 의하면 세상은 오직 오해에 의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오해하지 말고 이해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사람을 좀 설득할 수 있도록 하라는 또 교훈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게리 채프먼 박사의 5가지 사과의 언어를 또 책에서 소개하는데, 유감 표명은 미안해요라는 유감 표명을 하고, 또 내가 잘못했어 하면서 책임 인정을 하고, 어떻게 해드리면 좋을까요? 보상에 대해서 얘기하고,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 진실한 뉘우침, 또 나를 용서해 주시겠다 이렇게 용서해 줘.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에 한번 사과가 힘들지만 한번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이런 그 완충 역할을 하는 이런 것을 습관화할 필요가 있다고 저자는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3단계 영향의 법칙이라고 해서 이 책에서 친구는 친구가 나의 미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하버드 대학교의 크리스 테스키 박사와 UCSD 공동연구팀이 2008년도에 영국 의학저널에 발표한 거에 의하면 처음에 우리가 이제 하버드 대학교 크리스 테스키 박사가 우연히 보다 보니까 대부분 부부들이, 금슬이 좋은 부부들이 보면은 한 사람이 아프면 나머지 사람도 같이 아프더라. 그래서 이렇게 부부의 어떤 그 건강에 서로 영향을 미치는 걸 보면 친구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해서 한번 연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 친구는 나에서 1단계로 내 친구가 비만해질 경우 내 몸무게가 2에서 4년 안에 늘어날 가능성은 45%가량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 친구의 친구는 나한테는 2단계죠. 이 친구가 비만해질 경우 내 몸무게가 늘어날 가능성은 20% 높아지고, 내 친구의 친구의 친구, 내 친구의 친구의 친구는 나한테는 3단계지만 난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비만해질 경우 내 몸무게가 늘어날 가능성은 우리가 10%가량 높아진다. 오타가 났는데 10%가량 높아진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친구는 나의 미래다. 이것을 우리가 다른 어떤 그 행복을 가지고 한번 연구를 해봤습니다. 행복을 가지고 똑같은 사람이 연구를 해봤는데 내 친구가 행복할 때 내가 행복해질 확률은 15%이고 내 친구의 친구가 행복할 때 내가 행복해질 확률은 10%, 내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행복할 때 내가 행복해질 확률은 6%다. 이걸 반대로 불행으로 보면 똑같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행복해지려면 행복한 친구를 사귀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의도적으로라도 우울한 사람은 우울하지 않은 사람 곁에 가서 나를 치유하는 이런 어떤 관계, 소통이 필요한 것을 우리가 또 이 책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이제 사례가 나옵니다. 그래서 관계 상담도에서 사례가 나오는데 모든 사람과 잘 지내고 싶다고 하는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는 이제 이런 충고를 찾아가지고 모든 사람과 잘 지내는 것은 불가능하며 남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내려놓고 나를 있는 그대로 보여줄 수 있으며 그런 나를 좋아하는 사람과 잘 지내면 되는 거지 모든 사람과 잘 지낼 수는 없다. 그 다음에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무섭다고 하는 사람에게는 적당한 불안은 에너지로 전환해서 쓸 수 있으며 나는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을 버리고 나는 완전하지 않다라며 생각을 바꿔야지 나는 모든 상황에서 완벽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더 힘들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잘난 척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할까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잘난 척하는 사람들은 늘 불안한 마음으로 상대의 눈치를 살피므로 건강한 자기애로 발전시킬 수 있도록 그 사람만의 매력을 발견하고 응원하고 격려하면 되는 거지 그 사람의 모든 잘난 체를 다 받아줄 수는 없다는 거죠. 화부터 내는 상사의 대처 방안으로는 우선 무조건 참고 듣고, 우선은 무조건 참고 듣고 그의 요구사항이 무엇인지 정보를 수집한 다음에 내 자존감을 계속적으로 떨어뜨리는 사람이면은 나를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다. 무조건 참지는 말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또라이 팀장 때문에 힘들다. 이런 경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소극적이지만 강력한 무시하기를 하라. 그런데 팀장을 무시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내 존재를 흔들 정도로 모멸감을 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때는 강력하게 대응해서 헤쳐나가라. 그리고 절대 사람 때문에 이직하거나 이렇게 옮기지는 말란 얘기죠. 그 다음에 독특한 동료 때문에 불편하다는 사람에게는 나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이상한 점을 그 사람만의 개성으로 받아들이고 함께 일을 잘 해나가면 되며, 친구와 동료를 앞에서도 구분하라고 했듯이 이렇게 구분하라. 그래서 이런 뭐 사례들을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다 만족을 못하는 이유는 결국은 뭐냐면 사람들이 다 모든 관계에서 만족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결국은 모든 거에서 만족을 한다는 마음을 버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관계를 살리는 공감대화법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분명한 것은 우리가 굉장히 공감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타인에게 어떤 굉장히 편안한 관계를 위해서는 공감하는 대화의 기술을 익히는 게 중요하다. 특히 경청은 굉장히 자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1, 2, 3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내가 어떤 사람과 이야기를 할 때 1분간 말하고 2분간 경청하고 3분간 맞장구 치면은 굉장히 잘 할 수 있다. 그래서 경청이라는 여러분들이 한자를 보면은 임금의 귀라는 그 임금 왕자의 귀자, 그러니까 임금처럼 큰 귀로, 그 다음에 10개의 눈으로, 그 다음에 한 개의 마음으로 들어라, 이런 것처럼 굉장히 타인 입장에서 바라보라고 하죠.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 충고를 하지 말고 우리가 네가 최고예요 이렇게 하면은 적절 좋은 공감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타인과 공감하는 대화 시 기억해야 될 네 가지는 상대의 다른 점을 인정하고 다른 점을 다른 삶을 이해한다. 또한 상대의 감정을 포착하고 존중하고 배려하고 상대의 마음문을 열어야 말문도 열리고 또 감정소통이 의사소통이라는 또 네 가지의 어떤 기억해야 될 요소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 때 많이 하는 건데, 우리가 특히 남자와 여자 이렇게 굉장히 서로 이렇게 공감하거나 이런 거 힘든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게 남성형입니다. 남성형에는 주로 존경받고 싶은 욕구가 강한 반면에 여성은 이렇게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의 어떤 그 욕구가 다르다는 걸 알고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공감하고 경청을 하고 긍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남자의 대화법과 여자의 대화법에 보면은 남자 같은 경우는 빨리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또 수다를 떠는 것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는 거에 반해서 여자 같은 경우는 해결책보다는 힘든 상대의 의견 청취하는 것이 우선이고 경청과 공감을 먼저 하려고 하고 친밀한 관계 형성을 위해서 수단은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서로 간의 어떤 틀린 것을 잘 이해하고 이게 틀리다는 것이 아니라 다르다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공감하고 경청의 자세를 하는 것이 남녀 간의 어떤 그런 것을 해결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관계를 성장시키는 대화법에서 보면 대부분 우리가 이렇게 단정짓기를 하는 나쁜 습관이 있는 게 있죠. 뭐 그럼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하는 일이 뻔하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나도 그랬어, 그럴 수도 있어, 많이 애쓴 것 내가 알아, 기회는 또 있어, 이렇게 살리는 말로 바꿔주면 훨씬 관계가 성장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또 상대방의 어떤 감정 후벼파는 너는 왜 맨날 그 모양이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미 벌어진 일인데 잘 되겠지, 내가 제일 속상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살리는 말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자가 또 이런 또 사례를 우연히 또 제가 강의 때 들었는데 어느 그 중학교에서 매번 전교 2등만 해서 애가 있었는데 얘가 1등 처음 전교 1등이 된 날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자살했는데 이 친구가 딱 유서에 엄마한테 매자를 쓰고 자살했다는 거예요. 매자로 쓴 게 뭐냐면 이제 됐어. 그러니까 이 친구는 엄마가 항상 너는 왜 2등밖에 못하니 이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후벼파니까 이 친구가 1등이 된 날 더 이상 제가 1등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엄마한테 이제 됐어 하고 이렇게 세상을 떠났는데 엄마는 아마 아이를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결국은 그게 아이를 죽이는 얘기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렇게 감정의 타인의 감정을 잘 살릴 수 있는 이런 언어를 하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3장에서는 단호하게 나를 지키는 마음 연습으로서 내 마음으로 주인으로 살고 있는지 내 마음은 내 편인지를 봐야 된다. 그래서 좋은 관계를 맺으면 마음도 훈련해야 되고 특히 저는 이 말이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음 근육이 튼튼해지면 상처받는 빈도와 강도가 낮아. 똑같은 예를 들어서 안 좋은 일이 있어도 마음 근육이 튼튼해진 사람은 상처를 덜 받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나밖에 없고 변치 않는 마음으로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나밖에 없다는 것이 명심보감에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타인은 절대 나를 지배할 수 없다. 그래서 엘버트 앨리스 박사가 ABC 모델이라고 해서 이제 실제 사례에서 한번 실험을 해보니까 사람들은 A라는 실제하는 사건이 있고 B라는 생각이나 믿음이 있고 C라는 결과가 나오면 대부분 사람들은 이 실제하는 사건 때문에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근무하는 회사에 싫어하는 상사가 와서 제가 만약에 지방 발령이 나면은 실제 상사가 나를 발령을 낸 게 아닌지를 모르지만 내 믿음은 그 상사가 나하고 근무하기 싫기 때문에 나를 지방으로 발령냈을 거라고 단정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내 생각이나 믿음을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는데 우리는 무조건 실제 않은 사건이 결과로 이렇게 이어질 걸로 이렇게 먼저 예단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 그래서 부정적 감정을 바꾸려면은 바로 결과는 내가 바꿀 수 있으니까 생각이나 믿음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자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께서 이 책에 있는 내 마음을 점검하기라는 10가지 문항인데 이게 30점 이상이면 자존감이 매우 높고 19점 이하면 자존감이 매우 낮아진 상태라니까 한번 기회가 되시면 책을 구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내 마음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자는 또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인생의 바닥에서 용수철처럼 바닥을 치고 올라올 수 힘을 말하는데, 회복 탄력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첫째, 시련을 통해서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도 가져야 되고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져야 되고 특히 좋은 감정을 선택해야 된다. 그래서 인간의 뇌는 부정적인 감정을 긍정적인 감정보다 1.4배 강력하게 받아들이고 좋은 기억보다 나쁜 기억을 3배 이상 오래 간다고 합니다. 이게 미국 심리학자 피비치가 발표한 건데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칭찬받은 것보다 남한테 좀 안 좋은 이야기 들은 거예요. 근데 이것도 우리가 내가 스스로 회복 탄력성을 키워서 이것을 내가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내가 나를 바라보고 나를 너그럽게 바라보고 격려하고 칭찬한 자기자비를 실천해라. 특히 자기자비는 성장에 대한 믿음, 그러니까 자기 남한테만 베푸지 말고 자기를 잘 보살피는 성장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자기자비가 기반이 되어서 자존감도 쌓아야 되는, 특히 요즘 그 코로나로 인해서 스트레스와 번아웃이 되신 분들이 많은데 이걸 벗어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멘토를 만난다든지 산책하고 운동한다든지 멍 때리고 딴짓을 하더라도 우리가 배터리도 휴대폰 배터리도 15% 미만이 되면 이렇게 충전하라고 하듯이 내 심리적 상태도 15% 미만 되기 전에 반드시 충전시켜서 지금 행복해지려면 많이 웃고 동심 찾고 감사하라고 하면서 이 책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 저도 이 책을 소개하는 저도 관계를 잘 한다고는 볼 수 없지만 이 책을 통해서 새롭게 또 이 비대면 시대에 어떻게 하면 관계를 잘 이어갈지 이렇게 학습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